이번에 배울 건설놀이는 교량의 종류와 교량의 설명입니다. 각각의 교량의 설명에 맞는 교량의 종류가 나오면 가운데 있는 벨을 눌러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교량의 설명 카드를 뒤집었을 때 교량의 설명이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이 아치를 통해 기둥으로 힘을 전달하는 원리를 적용하였다 라고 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학습지에 보게 되면 교량에 설명하는 것은 아치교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치교 카드가 나오면 벨을 누르게 됩니다. 교량의 설명 카드를 가운데 놓고 두 플레이어가 각자 자신의 카드를 상대방이 보이게 뒤집어서 이때 아치교가 나오면 벨을 누르게 되는데, 이때 설명 카드가 아치교라는 것은 서로 비밀로 해서 모르게 하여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한 장씩 뒤집다가 해당하는 설명의 카드가 나오게 되면 벨을 누르게 되고 상대방의 교량 카드를 가져가게 됩니다. 한 번 더 해보게 되면 설명 카드를 뒤집게 되고 설명은 주보를 양쪽에 교재 또는 교각 위에 걸쳐 놓은 교량이라고 나와 있네요. 이 설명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학습지의 단순교에 해당합니다. 이 설명 카드를 학습지를 통해서 확인을 한 다음에 상대방에게 말하지 않고 자신의 카드를 뒤집어 놓습니다. 상대방도 이어서 카드를 뒤집어 놓고 단순교가 나오면 벨을 누르게 됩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카드와 내 카드를 모두 획득하게 됩니다. 이때 벨을 잘못 누르게 되면 상대방의 카드와 내 카드를 모두 빼앗기게 됩니다.